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오늘은 창업 영상이고 골프 아닌 다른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끝까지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희 광고 홍보 이런 거 아니고요. 저희 거 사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제가 이 업계에서 오래 있었고 제가 다시 창업을 한다면 짚어볼 부분에 대해서 그냥 아주 톡톡 들여다볼게요. 자, 입지부터 볼게요. 입지는 정말 중요하죠. 무슨 사업을 하든지 간에 입지가 제일 중요해요. 근데 정말 조금 재밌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한테 상담 많이 들어오니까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 여기 땅 어떤가 봐주세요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희 업자잖아요. <laughs> 저희 예를 들게요. 저희가 가가지고 아, 여기 별로 안 좋은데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할까요? 아니면 다른 업체들이 가가지고 아, 사장님 여기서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할까요? 어지간하지 않으면 그렇게 얘기는 안 하죠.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저도 문의가 하나 들어왔어요. 문의가 하나 들어왔는데 되게 큰 거예요. 이거는 땅을 가지고 있고 건물도 가지고 있고 엄청난 평수로 건물을 지어서 이렇게 해보겠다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저한테 왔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냐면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한 거를 싹 보내줬어요. 공간에 어떤 게 있고 좀 더 좁게 보면 뭐가 있고 넓게 보면 뭐가 있고, 여기는 전략지구라 진짜 선수가 해야 되는 곳. 자, 읽어드릴게요. 건축사 통해서 용적률 가능 확인해 봐야 됩니다. 유동인구 없습니다. 지구 단위의 계획이 있고 나는 움직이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성공할 확률 제로입니다. 끝. 이거 우리가 보낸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는 업자들이 몇 명이나 되겠냐 이거죠. 입지는 가장 중요한 게 분석하고 발품을 많이 파세요. 업자들한테 그걸 맡기지 마세요. 두 번째로 웃긴 얘기가 뭐냐면, 아, 여기 얘기하시는 분들 중에 아, 여기 부동산에서 좋다고 하던데요. 부동산에서 나쁘다고 하는 곳은 없어요. 다 좋다고 그러죠. 부동산은 좋은 땅을 소개시켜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수수료를 받는 게 목적이에요. 어떤 걸 팔든지 간에 무조건 좋다고 얘기하니까. 자, 뭐냐? 간단하게 말씀, 네이버에 치면 다 나와요. 네이버가 됐든 뭐 다음이 됐든 맵으로 딱 보면은 권역이 딱 나와. 그럼 이게 사람이 있는 곳인지 없는 곳인지 다 정리가 되잖아요. 사무실 지역인지 뭐 이런 지역인지 그거 보고 파악을 하세요. 그 좀 더 지도를 넓혀 넓혀 넓혀. 그리고 골프 연습장 몇 개나 있는지 스크린 골프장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거 확인하세요. 금방 답 나와요. 네, 그리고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런 거 저런 거 다 복잡하다, 어렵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건 전략 중에 하나인데 거기 보시면은 뭐 스크린 골프 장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 건물로 들어가세요. 이건 시너지가 납니다. 어느 회사 상관없어요. 그냥 장사 좀 잘 되는 스크린 골프장 위나 밑으로 들어가세요. 어차피 골프 치러 사람들 와요. 그러면 거기서 사람들 묶어두면 돼요. 스크린 치러 온 사람들 아카데미로, 아카데미 온 사람들 스크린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손님 모으기가, 고객 모으기가 엄청나게 편해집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기계값 얘기할게요. 저 이제 아카데미만 가지고 얘기할게요. 타석 스크린이라고 해요. 타석에 들어가는 스크린을. 자, 제일 중요한 게 돈이 얼마가 드느냐가 중요해요. 타석 스크린은 사람들이 크게 호불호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스크린 골프 룸 타입 같은 경우에는 나는 무조건 골땡땡만 칠 거야.
나는 무조건 카땡땡만 칠 거야, 뭐 이런 경우는 많이 없지만, 예, 골땡땡이 많겠죠. 그러면 예, 그 기계 가격이 얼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격이 비싼 건 한 2천만 원 정도. 지금 한 1,000만 원대 중반에서 저희 같은 경우는 1,000만 원보다 아래로 좀 받고 있어요. 조금 이익을 보시라고. 그런데 기계는 AS만 잘 되면 어떤 기계를 사용해도 크게 상관이 없다. 다만 유의할 점은 유통하는 회사거나 그 다음에 이 공급하는 회사가 너무 영세하거나, 이 두 가지는 약간 risky하다. 그 두 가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가장 중요한 건 또 뭐냐 하면 과금이 있나 없나를 보세요. 칠 때마다 과금 나가는 거 있죠? 스크린 칠 때 2,000원씩 나가는 거, 그렇게 나가는 형태도 있고, 그 다음에 매출에 대해서 몇 프로씩 가져가는 형태도 있어요. 물론 저희는 안 하고 있어요. 예, 그거는 수익에 막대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순이익 비율이 확 줄어버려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왜냐면 회원이 정말 많아졌을 때는 이 비용이 무시할 가격이 아닙니다. 예, 무시할 가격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얘기할게요. 인테리어를 좋게 하냐 나쁘게 하냐. 좋게 하는 게 좋죠. 근데 돈이 많이 들어서 문제죠. 그래서 돈을 좀 적게 들이고 싶다. 이제 이런 방법은 있어요. 그냥 대규모로 할 경우에는 인테리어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조금 저렴하게 해도 돼요. 그러나 만약에 소규모로 한다, 그럴 경우에는 정말 프라이빗 해야 돼요. 소규모라는 소형 매장이라는 그 단점을 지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또 들어가서 대형 매장이 좋냐 소형 매장이 좋냐 이 얘기를 하시고, 대형 매장이 무조건 좋아요. 왜냐면 대형 매장은 그걸 창업하시는 우리 사장님이 돈을 거의 다 가져가는 구도예요. 레슨 비중이 작아요. 예, 회원비로 받는 거기 때문에, 월 비용으로 받는 거기 때문에 돈을 많이 가져갈 수 있고, 소형 매장 같은 경우에는 레슨 위주로 가야 됩니다. 무조건. 작으니까 레슨 위주로 가야 되고, 그러면은 이제 프로님 구하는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차별화, 특색 있게 가야 된다. 작지만 알차다, 프라이빗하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럭셔리한, 이제 비대면, 이제 그런 타석을 좀 넓게 쓰고, 소형이지만 오히려 타석은 더 넓게 써서 개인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확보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들도 있고, 예, 레슨을 거기는 확실하게 해줘야 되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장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의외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사장님들이 많아서, 아, 그냥 스크린이나 한번 해볼까? 아카데미나 한번 해볼까? 연습장 한번 해볼까? 그거 좋지? 그래서 나도 놀고, 친구들 불러다 놀고, 그런 생각을 가지신 분은 하지 마세요. 예, 그건 사업에 성공 못합니다. 이 아카데미 연습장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초기 투자비가 좀 들어가지만 결국은 그 다음부터 음식점처럼 뭐 음식 재료 사와야 되고, 뭐 손님이 안 오면 버려야 되고, 기간이 지나도 버려야 되고, 이런 건 없어요. only 인건비밖에 없어요, 거기 안에는. 그러니까 매력적인 사업인데 중요한 건 사람을 상대하는 서비스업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장님이 없어. 그러니까 직원만 시켜. 어려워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에 대해서 올인하겠다, 내가 무조건 잡고 가겠다, 굳은 일 어려운 일 다 하겠다라는 각오가 섰을 때 시작하는 게 맞다.
그리고 웬만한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 메모리폼 같은 거 공 맞아서 떨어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스크린천은 소모품이라 바꿔야 돼요. 그거 할 때마다 사람 불러다가 하면은 인건비 엄청 많이 나가요. 그리고 스크린 골프 관리하는 것도 프로젝터라든지 램프도 갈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웬만한 컴퓨터 수리 정도는 본인이 그냥 알아서 따다닥 할 수 있을 정도로 돼야지, 기계 멈추면 장사 안 되잖아요. 근데 거기 AS 올 때까지 기다리려면 너무 힘들잖아. 예, 그러니까 웬만한, 그리고 이제 청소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신경 써서 할 자신이 있을 때 시작하라. 분명히 전망은 좋아요. 지금은 골프 인구가 너무 많이 늘기도 했고, 골프장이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MZ 세대들 들어오기도 하고 많아졌어. 인프라는 정말 커졌어요. 그렇지만 자, 내가 맨날 식당 얘기하잖아요. 맛없는 식당은 안 가요. 예, 아카데미는 사장님의 영향력이 지금 제가 얘기한 기계, 인테리어, 입지 사실은 별로 안 중요해요. 우리 사장님이 제일 중요해요. 사람은 가고 싶은 곳을 가기 때문에 조금 멀어도 간다 이거예요. 조금 시설 안 좋아도 가요. 그렇지만 사장이 보기 싫고 거기 직원이 보기 싫으면 절대 안 가. 예, 그거 생각하시고 마음의 준비하시고, 그냥 이거는 놀고 먹는 뭐 이렇게 제일 싫어하는 게 오토 매장 그런 건 없어요. 예, 그런 건 없어. 자꾸 오토 매장이 환상해졌는데 그거는 이제 다 회원님들 모아놓고 시스템 다 갖춰놓고 직원이 딱딱딱딱 1부터 100까지 다 알아서 할 수 있을 정도로 해놨을 때 가능하다. 자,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최대한 제가 지금 특별하게 얘기한 거 없잖아요. 최대한 발품 많이 팔고, 예. 그 다음에 내가 좀 고생할 준비하고 사업 준비 많이 하고, 준비를 잘하면 잘할수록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줄어요. 그리고 업체 말, 이렇게 업자 말 너무 믿지 말고, 예, 본인 직관을 따르세요. 본인 직관을. 예, 본인이 하는 사업이에요. 아, 뭐 업자들이야 처음에는 뭐 막 온갖 소리 다 하죠. 근데 결국 사업은 사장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 그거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